김하성 선수가 열 번째 홈런을 달성하며 두 자릿수 기록을 세우며 활약했다는 소식입니다. 골든글러브급 수비력을 가진 김하성 선수가 이제 이십 이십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이미 메이저리그에서도 톱클래스로 이 기록까지 기록하게 된다면 그의 수비를 상대할 수 있는 선수는 엠엘비에 얼마 없을 겁니다. 김하성의 수비력에 대해 미국 야구 전문가들은 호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벌써 시즌 십 호 홈런을 터뜨리며 엠엘비에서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하성 선수는 사흘 만에 홈런을 날리며 이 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달성했습니다. 전반기가 끝나기도 전에 두 자릿수 홈런을 달성한 김하성은 지난 연도보다 육십사 경기 빨라진 십 홈런이었는데요. 십삼 도루와 함께 십 십을 달성한 김하성 선수는 현재 아시아 내야수 최초로 메이저리그 이십 이십 클럽 가입까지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한국 시간 삼 일에 미국 오하이오주 신시내티 그레이트 아메리칸 볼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메이저리그 신시내티 레즈와 원정 경기에 선발 출장했습니다. 김하성은 저번과 같이 일 번 타자 이 루수로 나서며 시즌 십 호 홈런을 포함해 삼 타수 일 안타 일 타점 일 볼넷을 기록하며 멀티출루에 성공했는데요. 이로써 김하성의 시즌 타율은 이 할 오 푼 팔 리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팔 회 마지막 타석에서 팀에게 점수가 반드시 필요했던 순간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영화의 장면 같은 엄청난 홈런포에 아메리칸 볼파크에서는 우레와 같은 함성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샌디에이고에게 가장 절실했던 순간에 김하성 선수의 홈런으로 샌디에이고는 분위기를 뒤바꿀 수 있었습니다. 야구 전문가들은 김하성이 이 홈런으로 또 한 번 해결사적인 능력을 보여줬다. 김하성의 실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볼 수 있는 순간이었다라고 칭찬했습니다. 김하성 선수가 만들어준 기회를 타티스 주니어가 이어가나 했지만 결국 또다시 점수를 내주며 샌디에이고는 삼 대 사로 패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김하성 선수의 활약만큼은 누구보다도 눈부시게 빛났습니다. 팀의 무득점을 깨부수며 동점 발판이 된 홈런이라 더욱 의미 있는 활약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로써 김하성은 지난해 열한 개 홈런을 이어 올해 벌써 십 홈런으로 이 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시즌 십 호 홈런은 구월 이십일일 팀의 백사십팔 번째 경기에서 나왔지만 올해는 전반기가 끝나기도 전에 팀의 팔십사 번째 경기에 달성했습니다. 김하성의 십 홈런 달성에 야구 전문가들은 김하성이 무려 육십사 경기나 빠르게 십 홈런을 달성했다. 개인 출장 기준으로는 지난 연도 백삼십칠 경기에서 올해 팔십 경기로 오십칠 경기나 빠르게 달성했다. 김하성의 실력은 빠르게 늘고 있다. 그의 수비력은 이미 엠엘비에서도 일 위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그는 현재 무서운 기세로 공격력까지 발전시키고 있다. 과연 그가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 정말 기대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오월 워싱턴 내셔널스전에서 시즌 오 홈런을 기록하고 이십사 경기 무홈런으로 소식이 없던 김하성 선수는 지난달 이십삼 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전부터 최근 십 경기에서만 홈런 다섯 개를 몰아치며 미친 듯한 활약으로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는데요. 미국 현지에서도 나오기만 하면 홈런을 만들어내는 김하성 선수에게 그 누구도 어썸킴을 막을 수 없다며 열렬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가 대단한 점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단숨에 두 자릿수 홈런을 채운 김하성 선수는 도루도 벌써 열세 개나 기록했는데요. 지난해는 십일 홈런 십이 도루에 이어 이 년 벌써 연속 십 홈런 십 도루 이상을 기록한 김하성 선수는 더 나아가 이십 홈런 이십 도루 클럽 가입 가능성도 있다는 전망입니다. 정규 시즌 반환점을 막 지낸 샌디에이고는 남은 시즌 경기는 칠십팔 경기가 남아있습니다. 분석적으로 김하성 선수는 이대로 활약을 이어간다면 십구 홈런 이십오 도루가 가능한 페이스입니다. 아시아 출신으로 메이저리그에서 이십 이십 기록을 달성한 선수는 추신수와 오타니 쇼헤이 두 명뿐이라는 점에서 김하성 선수가 해내는 기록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습니다. 추신수는 외야수이고 오타니는 투타 겸업 선수이지만 수비 포지션이 따로 없는데요. 수비 비중이 높은 내야수가 이십 이십 기록을 달성하는 것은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아시아 출신 내야수로 누구도 하지 못한 기록을 김하성 선수가 노리고 있다는 것 자체로 엄청난 일인데요. 김하성 선수는 이미 케이비오 리그 키움 히어로즈 시절 이십 이십 클럽에 두 번 가입한 전적이 있긴 합니다. 그가 이번에도 엠엘비에서 이십 이십을 기록하게 된다면 그는 자타공인 월드 클래스 선수라는 걸 증명하게 됩니다. 한국에서 이미 미친 실력을 보여줬던 김하성 선수는 엠엘비에서 매 경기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김하성 선수의 실력이 전 세계에서도 통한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샌디에이고 지역신문인 샌디에이고 트리뷴 역시 김하성 선수의 활약을 칭찬했습니다. 매체는 김하성 선수가 이렇게 빠르게 발전하는 이유는 그의 끈기와 노력에 있다. 김하성은 자신의 유일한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강속구에 적응하기 위해 경기 전 배팅 케이지 안에서 빠른 공을 치는 훈련을 매일 빼놓지 않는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매체는 샌디에이고 코치진에 따르면 그는 영리하고 호기심이 많은 타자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경기 시작 전 그는 상대 투수 분석에 열중하기 때문에 그의 빠른 공 대처가 급속도로 좋아진 건 놀라지 않다라고 평했습니다. 밥 멜빈 샌디에이고 감독도 김하성 선수는 신뢰할 수 있고 미소가 절로 나오는 선수이고 김하성 선수는 우리 팀의 엔진과 같다며 그를 일 번 타자에 배치하며 팀의 타선이 전체적으로 강화됐다. 김하성은 항상 우리에게 강력한 신뢰를 준다고 칭찬했습니다.
미국 현지 매체에서도 역시 지금 페이스대로라면 김하성의 골드글러브 수상도 충분히 기대해볼만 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런 김하성 선수의 활약에 일본의 반응을 살펴보자면 대부분의 일본은 한국 선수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이번에도 김치가 없어서 이길 수 없었던 거 아닌가? 한국 야구 스타가 있습니까? 글쎄요, 일본의 스타는 무라카미와 오타니, 다르비슈, 사사키이다 등 일본에는 오타니라는 슈퍼 플레이어가 있는 만큼 김하성을 인정하지는 않는 분위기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재미있는 소식이 있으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Swings at the one one, and it's caught at shortstop by Ha-Seong Kim. Kim to left. Back goes Carroll. That's the ball game. Ha-Seong Kim walks it off. Padres go back to back in the ninth. Win it five to four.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비만 김하성 보시죠.
어허. 이야!
기가 막힙니다. 어썸 킴.
와, 지금 저런 동작은 데릭 지터가 전성기 때 했던 그 동작이에요.
네.
굉장히 깊숙한 곳에서 이렇게 잡아서 던지는데, 야, 이 점핑 캐치는, 야, 이건 데릭 지터스러웁니다.
와. 예, 김하성의 수비는 오늘.
Kim to left. Back goes Carroll. That's the ball game. Ha-Seong Kim walks it off. Padres go back to back in the ninth. Win it five to four.